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신약성경 이백오십육 페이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은 변화를 받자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어떤 사건 뉴스 등을 통해 사람들이 여전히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뉘우치거나 개선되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리고 깨끗하게 청산했다라고 얘기하면서도 다시 그런 죄를 짓는 모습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죠. 사람 절대 안 바뀐다. 사람 절대 안 바뀐다. 과연 이 말이 맞는 말일까요? 아닌가요? 사실 마자마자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사람이 잘 안 바뀌긴 하지만 드물게 또는 아주 희박하게나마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 가룟 유다처럼 그렇게 삼 년이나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그러면서도 돈 밝히는 못된 버릇을 못 고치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결국은 배신하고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정도로 바뀌지 않는 그런 악한 성품을 가룟 유다는 보여주었죠. 하지만 반대로 다른 제자들 중에는 전에는 성급하고 의심 많고 주저하던 모습을 보였었지만 훗날 확 변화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의심 많던 도마라든지 특히 성급하고 두려움 많고 비겁했던 베드로를 보면 이전의 모습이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예수님을 위해 목숨 바쳐 충성하는 제자로 온전히 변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렇다면 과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과연 예수님 믿고 변하셨습니까? 변했다고 한다면 얼마나 변하셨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얼마나 더 좋게, 얼마나 더 은혜롭게 변화할 것 같습니까? 답하시기 좀 주저되고 민망하시다고요? 여러분, 우리 모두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금보다 더 예수님 닮도록 인도하실 것에 대해서 결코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과 유행에 휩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좁은 내 생각과 판단에 갇혀있지 마시고 이 모든 것을 보란듯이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능력, 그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더욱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의 이 세대가 보여주는 많은 것들, 그 흐름, 유행, 여러 가지 생각들, 우리는 물론 지금 이 세대의 그런 것들을 살피고 참고할 수는 있겠지만 본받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변화시켜야 할 교회가 거꾸로 세상의 모습들을 따라가고 흉내내고 그러다가 거기에 휩쓸려 간다면 여전히 세상의 그릇된 생각에 갇혔던 그런 가룟 유다처럼 그렇게 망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들 생각대로 사람 안 변해, 안 변해 하면서 자기도 변하지 않고 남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그렇게 세상 풍조에 이리저리 밀려다니는 마치 난파선의 나무토막 같은 신앙에서 과감히 벗어나서 새롭게 변화받는 그런 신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제가 최근 우연찮게 보게 된 영상 내용인데요. 어느 남자 집사님은 너무나 좋은 아내를 얻어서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결혼 당시 그 아내분은 그 집사님을 아주 건실한 집사로 알고 결혼했는데 알고 보니 사실은 술을 너무 좋아해서 거의 날마다 술 때문에 늦게 집에 오는데, 그러면 보통 그 아내들처럼 막 짜증내고 싸움을 할 만도 한데 너무나 고, 고맙게도 자기 아내는 바가지를 긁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 아내가 노래를 좀 할 줄 안다고 해서 가끔 술자리로 불러내서 친구들 앞에서 노래를 시키기도 하는데, 그런데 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남편이 가끔 일찍 집에 들어오는데 그 이유는 이제 미안해서 뭐 좋은 마음으로 일찍 들어온 게 아니라 그게 아니고 친구들을, 술 친구들을 끌고 와서는 술판을 더 벌이는 거예요. 그런데도 바가지를 긁지 않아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한술 더 떠서 밤 열두 시고 새벽 한 시라도 절대 열쇠로 문을 열고 조용히 들어오는 게 아니라 꼭 초인종을 눌러가지고 아내가 문을 열도록 하게 합니다. 왜, 왜 그런가 했더니 자기는 아무리 술과 안주를 막 배불리 먹고 와도 밥배가 따로 있어서 그걸 먹지 않으면, 식사를 챙겨 먹지 않으면 잠이 안 오는 체질이라서 꼭 밥을 먹는데, 그런 남편을 위해서 아내는 눈 비비고 일어나서 밥을 대령해 줍니다. 와, 정말 대단한 남편의 더 대단한, 아니 그야말로 천사 같은 아내 같죠? 남편은 당연히 아내가 천성이 너무 좋아서 그런 줄 알았고 처갓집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 영향으로 아내가 그렇게 좋은 성품을 가졌구나, 나는 행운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전히 술에 쩔어서 귀가를 했는데 그날따라 왠지 현관벨을 울리지 않고 직접 열쇠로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게 술김에 그렇게 된 거죠. 아니나 다를까 역시 아내는 잠들어 있었습니다. 초인종으로 깨우지 않았기 때문에 잠이 들어 있었죠. 근데 머리맡에 웬 얼룩진 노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그 노트를 읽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엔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내는 사실 이런 남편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이 적혀 있는 거예요. 도저히 결혼 생활 유지는커녕 내 한 몸 추스리기도 힘들고 삶의 의욕조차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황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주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런 남편이기 때문에 나는 사랑해야만 한다. 이것이 아내의 고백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너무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나는 도저히 이런 남편을 사랑할 수 없지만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이런 남편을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나의 약함을 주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그 노트가 얼룩진 이유를 알 수 있었던 것이죠. 아, 이게 아내의 눈물 뿌려 기도하는 그 기도 때문이구나. 그래서 이런 아내의 진심이 담긴 글을 읽으면서 그동안 자기는 모태신앙이었으면서도 그저 별다른 은혜나 감동 없이 종교 생활을 해왔던 그의 심령을 너무나 강하게 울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은 그제서야 아내의 인내와 사랑이 타고나서 집안이 좋아서 그게 아니라 주님 때문에 자기 생각, 자기 주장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 생각, 주님의 명령을 따르고자 날 품어주었구나. 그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면서 이제는 나도 변하겠다. 그렇게 결심을 했고 실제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아내는 이 세대의 분위기, 여러분 이 세대의 분위기 아시죠? 이 세대의 분위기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인내와 사랑을 말씀으로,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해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토록 이혼 유발 사유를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철없음을 깨닫지 못했던 그 남자 집사님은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변화된 아내를 통해 그 역시도 변화를 받아서 이후에는 많은 영혼들을 예수님께 인도하고 변화시키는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웃음 바이러스란 말이 있죠? 처음에는 한두 사람이 웃게 되지만 그러다 보면 그 웃음이 바이러스처럼 점점 퍼져서 전부가 웃게 되는 그런 현상이죠. 울음이나 우울함도 마치 그런 것처럼 웃음도 그렇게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이렇게 성령으로 인해 변화된 삶을 살면 나를 통해서 나를 접하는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로 인해 그들 역시 선한 삶으로 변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실제로도 어떤 집안에 구원받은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집안이 전부 구원을 받기도 하고 그 이웃과 그 주변이 구원받기도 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대의 기준으로 생각할 때 결코 변할 수 없을 것 같은 만만치 않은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 세상 기준을 뛰어넘어 주님은 말씀으로 성령으로 변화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 못되었던 바울, 예수 믿는 사람들 고난당하고 순교당하는 것을 좋아했던 그런 바울 역시도 성령으로 인해 변화를 받으니 그를 통해 셀 수 없이 많은 영혼들이 구원의 길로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사람 절대 안 변한다는 그 말? No! 아닙니다. 성령님이 변화시킵니다. 말씀이 변화시킵니다. 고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심령을 말씀과 기도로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남아있는 세상의 때를 벗겨내고 계속 먼지처럼 달라붙고 눌러붙는 세상의 근심, 염려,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의심, 우리를 집요하게 훼방하는 사단의 궤계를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한 방에 안 된다고 그렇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포기는커녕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을 묵상하면서 끝까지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기쁘시게 할 것인가, 그것을 집중하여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전에는 날 구원해 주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뻤었죠. 마치 어릴 때는 부모님이 날 달래주고 웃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었다고 한다면 훗날 그 아이가 자라고 철이 들어 부모를 기쁘게 하는 효도를 실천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으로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의 선하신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자. 그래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기쁘게 해드리자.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내 기쁨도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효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분명 자기가 힘들이고 애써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면서도 그런 부모님을 보면서 더 큰 기쁨과 더 큰 감격과 보람을 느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물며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니 이 얼마나 위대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어마어마한 것보다 우리의 진심을 원하십니다. 진심으로 예배하고 진심으로 찬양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로 그 사랑으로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사람, 내 가족, 이웃, 지금 바로 여러분의 앞뒤, 왼쪽 오른쪽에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 영혼을 사랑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변화된 그런 사람답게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계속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사람 절대 안 바뀐다, 쉽게 안 바뀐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다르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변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도 성령으로 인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그 사랑으로 인해 변화를 받고 새롭게 변화된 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과 심지어 원수까지, 그리고 도저히 갈 수 없는 그런 선교 현장까지 목숨을 바쳐 사랑하는 놀라운 변화를 이룬 것처럼 우리도 역시 말씀을 통해 또 성령의 만져주심을 통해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능히 나를 변화시키는 그 성령님을 믿고 의지해서 내가 변하고 나를 통해 많은 영혼들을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휩쓸리지 말고 성령으로 변화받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드려진 물질과 우리 헌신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응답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하루하루 주님 오실 그날까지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 주님을 더 의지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성령님 내 마음을 주장하소서라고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